현재 지구의 많은 영적 혼란을 야기하는 것 중 지구 종말이 다가왔다, 차원 상승을 준비해야 한다, 현실은 가상세계다, 빛의 일꾼 감별법 등의 여러 채널링 메시지들이 주를 이룹니다. 이런 분별하기 힘든 영적 정보의 홍수 속에서 올바른 영적 시각으로 중심을 잡도록 돕기 위해 이번 영상에서는 그들의 정체가 무엇인지부터 알려드리겠습니다. 인간과의 채널링을 통해 자신의 생각을 지속적으로 전하려는 그들의 실체와 의도를 정확히 알아야 채널링 메시지의 참과 거짓을 올바르게 판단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들이 누구인지 그 정체를 파악하기 위해서는 우선 현재 지구가 영적으로 비정상적 상황임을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십만 년 전 지구와 주변의 서른여섯 개의 행성들이 중앙우주와 영적 회로가 차단되는 불행한 사건이 생기면서 그 결과로 서른일곱 개의 행성 모두가 중앙우주의 관리에서 벗어난 일종의 무정부 상태가 됩니다. 중앙우주의 관리에서 벗어났다는 것은 영혼의 진화와 관련된 올바른 진리가 제대로 전달되지 못하고 있다는 것을 의미하며, 그래서 지구는 오랫동안 진리의 빛이 희미해진 영적 무지 상태가 될 수밖에 없었습니다. 불행 중 다행인 것은 네바돈 지역우주의 창조주인 미카엘이 예수라는 이름으로 지구에 육신화하여 인간에게 하나님을 드러내고 올바름의 삶을 살면서 어둠의 행성에 진리의 빛을 던져주었지만, 그가 다녀간 후 오랜 시간이 지나면서 지구는 영적 종교적으로 오히려 더 큰 혼돈과 갈등의 상태에 빠져 있습니다. 중앙우주와 영적 회로가 차단되어 자신이 진화하는 영혼임을 자각하지 못하고 있는 대표적 현상이 바로 윤회입니다. 정상적인 중앙우주의 관리를 받고 있는 행성에서는 같은 차원을 반복하는 윤회는 일어나지 않습니다. 하지만 죽음 이후 상위 차원으로 상승하는 영적 진보에 대한 진리를 모르는 지구인들은 현재 물질적 삶에 집착을 내려놓지 못하기 때문에 지구를 향해 반복적으로 윤회를 하고 있습니다. 이보다 더 큰 문제는 죽은 후 영계조차 가지 못하고 인간계를 떠돌고 있는 혼들이 있다는 사실이며, 이들은 육체가 없기 때문에 자신의 파동과 비슷한 인간에게 빙의해 자신의 욕망을 실현하려 합니다.
이렇게 육체를 받지 못한 상태에서 다른 인간을 통해 자신의 생각과 의도를 실현하려는 욕망은 우주 반란에 가담한 서른여섯 개의 행성 출신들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들이 비록 지구인들보다 덜 물질적이라 하더라도 그들 또한 창조주 신을 거부한 행성 출신들로 우주의 원리에서 경로를 이탈한 여전히 진리를 알지 못하는 존재들입니다. 그들은 주로 고차원의 상승 마스터, 예수, 마리아, 미카엘 대천사 등의 이름을 빌어 지구인들의 의식을 깨우고 영적 상승을 돕는다며 영적이고 초월적인 말들을 늘어놓으며 지구인들의 지성에 개입을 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말하는 영적 세계에 대한 정보는 정확하지 않은 것이 대부분입니다. 특히 그들의 메시지 중 가장 심각한 오류는 인간을 신 혹은 창조주라며 영적 에고를 부추기고 진리를 왜곡하는 것입니다. 이 모두가 중앙우주와 영적 회로가 차단된 결과입니다. 그들이 지구인들에게 원하는 것은 바로 자신의 말에 귀를 기울여 의존하게 만들고 관심을 갖도록 만들어 당신의 에너지를 빼앗으려는 것입니다. 신이 만든 이 우주의 법칙 안에서 어떤 생명체든 각 차원에 맞는 물질 옷을 입고 자신의 존재 상태를 표현하고 체험하도록 정해져 있습니다. 따라서 낮은 차원의 귀신이든 고차원의 존재든 육체가 없는 상태로 인간에게 자신의 의도를 드러내는 것 자체가 비정상이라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또한 어느 누구도 자신의 생각을 주입할 목적으로 상대의 판단력을 흐리게 만들면서 지적 개입을 해서는 안 됩니다. 이것은 신이 인간에게 부여한 자유의지를 침해하는 행위입니다. 인류를 구원할 재림 예수나 영적 상승 방법을 알려주는 고차원의 존재는 필요 없습니다. 이미 당신을 구원하기 위해 당신의 혼을 진리로 인도할 목적으로 하나님은 자신을 나투어 당신 내면의 영으로 깃들어 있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당신은 외부의 지식이나 그 누군가의 가르침보다 먼저 내면의 영의 도움을 받으며 삶의 답과 진리를 찾아야만 합니다. 당신이 진실된 마음으로 구하기만 한다면 내면의 영이 이것이 길이다 라고 분명히 알려줄 것입니다.